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단백질바, 프로틴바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집에 남아도는 단백질 파우더가 많아가지고 한번 단백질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뉴트리디데이에서 여러 가지 맛이 이제 단백질 가루가 들어있는 걸 샀었는데 보시면 여기 막 바닐라 맛도 있고 민트 맛, 초코 맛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었던 거거든요. 우유에 타먹으면 되는데 이제 먹다가 많이 남아가지고 이제 얘랑 기본 단백질 파우더인 얘랑 섞어가지고 여러 가지 맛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우선 볼에다가 이렇게 많이 남았거든요. 얘는 엄청 많이 남아가지고 여기 들어있는 스푼으로 한 국자만 넣어줄게요. 두 국자 넣을게요. 이렇게 두 국자 넣어주고 저는 좀 맛있게 쿠키앤크림으로 넣어볼게요. 초코 맛은 다 먹어가지고 쿠키앤크림으로 넣어줬어요. 쿠키앤크림이 좀 초코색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. 섞고 원래 여기에 코코넛 오일을 넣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에 없어가지고 그냥 두유만 넣어주려고요. 그냥 시중에 파는 두유를 샀고요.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단백질바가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집에 프로틴 단백질도 많이 남았으니까 만들어서 먹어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첫 시도하는 거예요. 일단 이렇게 꾸덕해질 정도로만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한 4스푼만 넣어볼게요. 이렇게 4스푼만 넣고 섞어줍니다. 쿠앤크 냄새가 나요. 4스푼 넣었는데 부족해. 꾸덕해질 때까지. 코코넛 오일 넣으면 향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넣어보세요. 안 뭉쳐지는데? 생각보다 두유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가루를 너무 많이 했나봐요. 조금씩 꾸덕해지고 있어요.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손 아프네. 좀 반죽처럼 됐죠? 이것보다 더 꾸덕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볼게요. 됐으면 전 조금 달게 하려고 집에 스테비아가 있더라고요. 얘를 조금만 넣어볼게요. 0칼로리인 스테비아를 조금만 솔솔솔솔 뿌려주고, 아까 설탕의 2배 단맛이라고 해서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치? 은근 재밌는데요, 이거? 애기들 약간 촉감놀이 하는 그런 느낌? 부드러워요, 반죽이. 단백질 파우더로 빵도 만들던데 그것도 다 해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쿠앤크 검은 색깔 쿠키가 쏙쏙 박혀있어서 맛있어 보여요.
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이렇게 모양이 잡힌 게 좋은데 없으니까 집에 맞는 에어프라이기 종이 호일에 깔아보겠습니다. 꾸덕꾸덕 붙을 정도로 해서 모서리에 모양을 잡아줄게요. 좀 더 얇게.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오네. 일단 하나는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쿠키앤크림 맛으로 완성했고, 다음은 민트 맛으로 해볼게요. 지금 이것만 넣고 해볼게요. 색깔이 다양하면 이쁘니까. 너무 많이 하니까 두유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얘만 넣고, 색깔이 없어서 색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다들 색깔이 안 이쁘네요. 여기에 두유를 넣고 숟가락으로 또 해주고, 두유를 넣으니까 좀 색깔이 초록색으로 나와요. 가루가 부족해서 하나 더 넣어볼게요. 스테비아도 그냥 처음에 넣어서 섞어줄게요. 이렇게 반죽 완성. 빵 반죽 같아요. 이것도 민트 초코라서 초코가 쏙쏙 박혀있어요. 그냥 달걀을 다시 여기다 깔아줄게요. 잘 펴줍니다. 맞춰서 화나는 일을 생각하면서 때려줍니다. 화나게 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때려주세요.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만들었고요. 두유가 조금 남아서 보니까 초코가 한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초코도 마저 만들어 볼게요.
와, 완전 초코색이다. 이거 완전 코코아 냄새예요, 코코아. 아, 진짜 맛있겠다. 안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조금만 넣고. 귀여운 초코 반죽입니다. 자, 초코는 양이 적고요. 이렇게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집에 아몬드나 땅콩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부숴서 같이 반죽할 때 넣으면 더 식감도 오독오독하고 맛있대요. 저는 있는 대로 그냥 만들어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3시간 동안 냉장시켜서 꺼내면 됩니다. 끝! 엄청 꾸덕꾸덕해요. 자, 민트 맛 먹어볼게요. 맛있다. 괜찮은데? 모양은 그렇지만 맛있는 것 같아요. 꾸덕꾸덕한 브라우니 같은? 여기에 아몬드나 이런 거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완성. 이렇게 설탕이 더 들어갔어도 달달하고 맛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기본 재료만으로 만들어봤는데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